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로또는 자동 1098회차가 왔습니다. 자, 오늘도 한번 달려볼게요. 자, 로또는 자동입니다. 자동으로 10장 샀어요. 한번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 장. 이게 안 보이냐? 자, 찍어볼게요. 아씨, 장갑 끼니까 안 되네. 갑니다. 낙첨. 자, 두 번째 장. 저희 아들이 오늘 돼지 꿈을 꿨다고 하는 것 같은데 낙첨입니다. 자, 돼지 꿈 꿨다고 하는데 한번 가볼게요. 잘 될 것 같은데 오늘 왠지 느낌이 좋아요. 한번 가봅니다. 아, 뭔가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아쉽네요. 자, 달려봅니다. 으이! 아, 아쉽네. 뭔가 될 것 같은데 계속 안 되고 있어요. 계속 갑니다. 으이! 뭔가 느낌이 나쁘지 않은데 오늘 한 장은 되겠죠. 갑니다. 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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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라. 와! 와, 보이세요? 와, 대단하다. 여기까지 있었으면 더 대단했겠네. 근데 오늘 뭔가 계속 맞고는 있어. 하나도 안 맞진 않아. 아직 기회는 많아서 뭔가 12, 16, 12, 16, 12, 16, 12, 16, 12, 16. 아, 뭐가 나쁘진 않은데 너무 나쁘진 않아요 지금 오늘. 아씨, 마지막 장이 벌써 마지막 장이야. 뭐 있나? 10이 있어. 갑니다. 아, 참 오랜만에 5만원짜리 한 장도 안 됐네요. 다음 1099회차 때 한번 뵐게요.